투표에 참석, 참여한 인원 숫자는 크지 않다.
네네.
네.
자, 지금 일곱 시 오십팔 분 삼십오 초, 이제 여덟 시에 어, 지상파 삼 세 출구조사 결과를 <laughs> 분위기 보이시죠? 거의 지금 이거 뭐라고 <laughs> 설명해야 될까요? 민주당 선거 상황실, 국민의힘 선거 상황실. 뭐 양쪽의 속내는 좀 다르겠습니다만 분위기는 굉장히 비장하죠, 양쪽 다.
네.
다 얼어 있고요.
예.
근데 보도진이 민주당 쪽으로 훨씬 더 많이 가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카메라 그 프레임 자체가
보이는 화면에서는 그렇습니다.
네.
네.
좀 이렇게 줌 아웃이라고 저희 이제 얘기하는데 민주당 쪽이 좀 줌 아웃이 많이 돼 있긴 해요.
방송사 이 출구조사 결과가 아직은 공표되지 않았습니다만
예.
네.
집계는 끝나서 그 집계가 일정 부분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알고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 쪽으로 주로 취재진이 몰리는 것은 어, 이재명 후보의 과반 예측, 그게 현실화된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자, 이제 뭐 한 사십 초 정도면은 저희는 이제 한 여덟 시 분 정도의 수치를 정리해서 전해드리게 준비를 하겠습니다만은 각 당의 분위기는 여덟 시에 발표가 되는 순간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뭐 이렇게 의원들 몇몇이나 지도부의 얼굴을 보면은 티를 내고 있지는 않은데 뭔가 모르게 이제 국민의힘 선거 상황실 분위기가 좀 더 무겁다 이런 느낌을 받네요.
그 뭐 계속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선거는 기본적으로 출발점부터 굉장히 불리한 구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네.
예, 카운트다운 들어갔습니다. 한 오 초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이제 분위기가 슬슬 이제 고무가 되죠.
네, 카운트를 다 같이 지금 하고 있네요.
어, 예. 뭐 결과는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네. 에, 말씀하신 대로 <laughs> 어, 예상했던 그 정도 득표율, 그러니까 소위 말해 이제 압도적인 득표율을 원했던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 수치를 잠시 후 여덟 시 십 분 저희가 준비를 해서 얼마 정도 나왔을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은 다들 이제 마음 급하시게 찾아보셨을 텐데
지금 여의도 주변에서 이제 전달되는 이런 통계 수치로 보면, 출구조사 수치로 보면 한 오십일에서 오십이 퍼센트의 득표를
네.
예상한다.
이재명 후보가 한 것으로 이렇게 예상된다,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돌고, 그에 반해서, 어, 김문수 후보의 보수 결집은 생각보다 수치 향상에 도움이 안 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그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결국 이제 단일화 실패가 물론 단일화를 했다고 해서 이긴다는 보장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붐업의 효과나 컨벤션 효과나 어떤 분위기 반전, 역전의 빌미는 거기 있었다고 보여지는데 완주를 했단 말이죠, 이준석 후보가.
근데 이제 단일화에 대한 뭐 단일화를 했을 때 선거를 이겼, 이겼다고 한, 이길 수 있었다고 한다면 어떤 식으로든지 단일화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럼 이준석 후보의 측면에서는 내가 단일화 한다고 해도 판을 뒤집기는 어렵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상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양진영 마찬가지인데, 그러나 이제 단일화를 계속 논의한 것은 단일화라고 하는 틀 속에서 우리 진영 예컨대 김문수 후보가 더 유리하다, 요 틀을 계속 가져가는 게 낫다라고 본 거고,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도 단일화의 끈을 잘라버리지 않은 것은 나, 나, 나를 지지할 수 있는 일정 정도 표심이 저 보수 진영에서 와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어, 부분을 감안해서 단일화의 어떤 틀을 사실은 깰 듯 말 듯 하면서 유지해 온 것이 아닌가.
음. 예.
양측 모두의 유리한 점을 봤는데 실제로는 아마 이 출구조사 결과에 나오겠습니다만 두 사람의 숫자를, 수치를 합쳐도 이재명 후보를 넘지 못하는 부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준석 후보의 이 지지율이 사실은 온전히 김문수 후보에게 옮겨가거나 아니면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온전히 이준석 후보에게 가지 않는 이런 부분으로 놓고 본다 그러면 사실 그 단일화는 약간 허상에 불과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일화에 대한 귀책 사유를 굳이 따지자면 저는 김문수 후보에게 있다라고 봅니다.
예. <laughs> 예, 예.
네. 김문수 후보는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저희가
예.
네, 뭐 개인적인 의견인데 김문수 후보는 이번 대선을 단일화로 시작해서
듣겠습니다. 어.
단일화로 끝냈지.
무단일화로 끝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단일화에 대한 귀책 사유는 그 시작과 끝을 맺은 김문수에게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상 그 민주당에서도 제일 경계했던 게 막판 변수가 혹시라도 될 상황, 이제 이준석 후보가 생각보다 일찍 단일화에 합의하면서 분위기를 끌어가는 거.
예. 예. 붐업시키면 어떡하나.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계속해서 단일화 할 거다. 오히려 이제 역, 역설적으로 할 거야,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왔단 말이죠.
오히려, 예. 그 다 알고 있으면서 그렇게 이야기한 거고요.
음.
지금 원래 단일화라는 게 일 플러스 일은 이 이상이 나와야 단일화 효과인데 지금 일 플러스 일이 일 마이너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단일화가 못한 것이고, 그리고 지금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것이 예전에는 진보 진영이라고 일컬어지는 데서 주로 단일화를 전문적으로 하다가 이제는 보수 진영에서 단일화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걸 논의를 하고 이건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한국 사회에 예전에 있었던 보수 일변도의 사회 구조가 이제 진보까지 주류가 되면서 균형이 맞춰지고 있다.
예.
그럼 앞으로 벌어지는 선거는 이 균형 맞춘 상태에서 진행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는 단일화라는 것이 결선투표제가 도입된다면 더 이상 과거 역사의 유물로 끝나는 거 아닐까. 단일화라는 이야기가 이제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깜깜이 기간이란 기간이 있었죠. 여론조사 이제 공표가 금지되는 기간. 요 일구, 일주일이라는 요 시간 혹시 유권자들의 마음에 좀 변화가 있었다고 보십니까?
그 일반적으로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음.
그런데 유독 지역적으로만 본다 그러면 티케이, 피케이 지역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게 워낙 사전투표율이 좀 낮았던 지역인데다가 김문수 후보를 우리가 남이가 막판에 좀 그래도 김문수 후보 보수 진영을 좀 도와주자라고 하는 요런 그, 어, 어떤 표심 자극이 좀 있었기 때문에 막판에 좀, 어, 득표, 저, 투표율도 올랐고 결국 득표율도 김문수 후보가 적어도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상당히 압도적인 득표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예.
궁극적으로 본다 그러면 저는 사실은 이 깜깜이 기간에 표심을 흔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수는 이준석 변수였다라고 보는데 이준석 변수가 어, 젓가락 발언 논란으로 인해서 사그라드는 결과적으로는 어, 그 기간에 큰 변수가 만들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말씀하신 동안 뭐 이제 국민의힘 전현직 지도부들의 모습이 계속 비치는데 뭐 기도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김기현 전 대표도 보이고 앞서서 이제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지금 곤혹스러운 입장인데 오늘 이 투표 상황이 이대로 이제 정리가 되고 어, 정권이 넘어가게 되면은 어, 당의 큰 변화에 아마 중심에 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민주당 입장에서 저희가 이제 잠시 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의도에서 전해지는 바로는 이제 에, 예측했던 게 이제 오십, 사십, 십. 그러니까 각 에, 진영별로 과반을 넘느냐, 그래도 사십 퍼센트 선전하느냐, 어, 이준석 후보는 미래를 보려면은 십 퍼센트를 보느냐 이거였는데 오십 퍼센트를 넘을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그렇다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일하죠? 이전 정권에서 과반?
그렇죠. 오십이 점 육 퍼센트였으니까 그 뭐 공교롭게도 오일육 <laughs> 군사 쿠데타 이하, 어, 이하 그, 그 어, 숫자가 같아요.
음. 아, 예. 예.
그런데 어, 정치라는 것은 국민의 마음을 얻는 거지 않습니까?
네.
국민의 마음을 얻으려면 국민이 원하는 대로 해야 되는데 정치권 전체가 다 국민의 마음을 얻는 것보다는 상대방이 잘해서 반사 이익을 얻는 식으로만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국민들이 굉장히 정치 혐오, 어? 라든지 이렇게 정치에 대해서 도외시하는 그런 현상이 지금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번에 대선 기간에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정치 효용성을 보이지 않으면은 국민이 정치권을 갖다 버릴 것이다. 그래서 차기 정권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정치 혐오증을 없애기 위한 방안, 즉 정치 양극화를 어떻게 줄일 것인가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으면 정치권 전체가 국민에게 버림받는 결과가 될 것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음.